저층은 이억 후반대부터 준비가 되어져 있고 실입주금은 한 삼, 사천만 원으로 많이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에도 위치되어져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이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담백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입니다. 이 현장 보여드리는 이유, 인천의 유일무이한 신축 단지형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총 세 개 동에 백오십삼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동은 총층 십구 층인데 그 중에 십오 층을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의 위치, 아, 주안동에서 가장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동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거의 신도시급으로 주변이 개발이 되어져 있고요. 집 바로 뒤쪽으로 초등학교가 엎지면 코 닿을 거리에 있습니다.
어, 그래도 엎어지지 마세요.
네, 엎어지면 코 아픕니다.
코에 양보하세요.
코에 양보하세요.
네.
주차장 같은 경우에도 지상 주차장, 지하 주차장 아주 빵빵하게 백 퍼센트 이상으로 나와져 있고요. 일단 분양가가 굉장히 착합니다.
맞아요.
세개동 단지형이잖아요.
네.
거의 뭐 대단지 인프라 다 갖추고 있는 오늘의 현장, 저층 기준으로 이억 후반대, 고층 올라가셔도 삼억 초반대, 실입주금도 한 사천만 원 선으로 굉장히 합리적으로 위치해 있으니까요. 집 보러 올라가신 이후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집프로티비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그러면 솔프로 따라서 엘리베이터 넓게 잘 빠졌거든요. 한번 확인하고 위로 올라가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자, 여기가 이제 우리 집 엘리베이터실인데 엘리베이터 쪽이 굉장히 넓다라는 거. 이십사 인승 엘리베이터. 아, 웬만한 소파, 침대, 가구들 굳이 저 스카이 사다리차 쓰실 필요 없이 엘리베이터 다 이동.
가능합니다.
대용량 엘리베이터가 준비되어 있는 오늘의 집으로 올라가실게요.
이사할 때 십만 원 아꼈네.
풀었네? 네, 저희는 승강기를 타고 십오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 엘리베이터 아까 굉장히 넓었죠. 자, 이십사 인승 엘리베이터 타고 위로 올라온 겁니다.
네, 맞아요. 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네 칸, 바닥엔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정면으로는 일괄 소등 스위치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또 멋지게 시공을 해놨네요.
그렇죠.
이렇게 단차 시공을 해놔서 안쪽으로 먼지나 이런 게 유입이 최소한으로 될 수 있게 이런 깨 같은 디테일도 있고요.
네.
옆쪽으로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메인 욕실이니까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좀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와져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기, 젠스타일 선반, 세면대, 좌변기, 거울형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어, 크다.
네, 길쭉하게 나와져 있어요.
네.
전체적인 스타일은 그레이톤의 타일로 마무리를 해놓으셨고요.
어, 샤워하기에 충분하고 넉넉한 공간입니다.
충분하고 넉넉한 공간 나와져 있고요.
네.
옆쪽으로 이제 들어오시면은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이 쫙 나오거든요.
네.
옆쪽으로 주방 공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은 이렇게 디귿자로 구조로 딱 나와져 있고, 여기가 이제 식탁 겸 조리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뭐 이 정도 사이즈면은 한 사 인 정도까지는 식사 무리 없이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집 자체가 아주 대형 평수는 아니다 보니까 그 이상으로 놓으실 거면은 거실 쪽에다가 마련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요 앞쪽으로 공간이 남아서 T자로 빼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T자로 뽑아 놓으셔도 돼요. 전혀 무리는 없습니다.
네.
근데 사실 뭐 이 집에 다섯 분, 여섯 분 사실 건 아니잖아요.
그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만 놓으셔도 문제는 없다.
그쵸?
추가적으로 놓으실 거면 앞으로 T자로 한 사 인용 정도만 놓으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싱크볼 나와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가스레인지 삼 구 들어와 있습니다.
네.
요거 아주 큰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사실 도시형 아파트에는 가스레인지가 못 들어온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가스가 나와 있다라는 거.
네.
요게 싫으시면 걷어내시고 인덕션 하이라이트로 교체하시면 되는 겁니다.
선택의 폭이 넓어졌네요.
그렇죠. 위쪽으로는 하츠, 후드까지도 깔끔하게 시공되어져 있고요. 냉장고 자리 따로 나와져 있습니다.
네.
냉장고 자리가 한 자리라서 불만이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쵸.
하지만 건너편 쪽으로 자리가 또 나와져 있습니다.
어. 거, 건너편으로 살짝 돌려볼게요.
살짝 돌려봐 주시면은 저 공간에 김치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놓으실 수 있으니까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몇 대 더 놓겠네. 네.
옆쪽으로 중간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방에 들어오시면은 각 방에 공기순환기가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이것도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십오 층이다 보니까 정말 뻥 뚫린 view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방 사이즈는 이천육백삼십에 이천오백칠십 정도 나옵니다.
네.
사이즈는 요 정도면은 침대 놓고 책상 옷장 놓으시고, 아니면은 이 한쪽 벽면에다가 벙커형 침대 책상 옷장 한 번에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좋죠.
요렇게 매트리스 들어가고 책상이랑 옷장 같이 들어가는 거, 네, 그런 거 딱 놓으시면 깔끔합니다.
네. 그쵸. 큰 집이 아닌 경우에는 그렇게 장을 짜맞춰서 넣는 게 가장 효율적이긴 해요.
아, 맞아요. 그리고 건너편으로 이제 우리 집 삼 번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실질적인 사이즈는 이 번 방, 삼 번 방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자, 다용도실 하나 끼고 있는 방이고 사이즈 체크 바로 해드릴게요. 이천팔백이십오 정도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이천삼백이십오 정도 나옵니다. 다용도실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면은요, 여기 냉수, 온수, 수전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워시타워 올리시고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철문 안쪽으로는 보일러실입니다. 이렇게 보일러실 따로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거.
음. 아, 철문 감사합니다.
아, 요것 때문에 여기 침실로 쓰면 사실 저 철문 안 되어 있는 순간 소음이 굉장히 돌겠죠.
그쵸?
하지만 철문이 있기 때문에 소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
근데 요즘 보일러들 굉장히 조용하긴 해요. 네.
정숙해도 사실 보일러는 소리가 안 나면 그게 이상한 겁니다.
아, 그 고장난 거죠.
<laughs> 그렇죠?
네.
일 번 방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 순환기 기본적으로 들어와져 있고요. 자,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봐 드릴게요. 삼천이십오 나오고요. 삼천이백오십 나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공간이 추가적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는데 들어와서 이쪽으로 한번 싹 꺾어봐 주세요.
네.
쭉 들어오시면은 이 안쪽 공간, 파우더룸 공간 따로 나와져 있고요.
오, 따로 나왔다.
여기, 여기다 조그만하게 원형 의자 같은 거 하나 놓으시고 화장품 넣고 머리 말리시고 화장하시고 하면 될 것 같고, 옆쪽으로는 이제 세컨 욕실 카메라로 한번 보여주세요.
그쵸? 네.
요런 느낌으로 쫙 빠져 있습니다.
오. 샤워하려면 하겠네요.
네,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네.
공간이 막 모자라는 느낌은 아닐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방 다 보여드렸으니까 저는 거실로 나가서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맞아요.
거실 공간으로 나와져 있고요. 이 집은 사실 요즘 트렌드에 맞는 집이에요.
오,
방들 사이즈를 넓게 뽑은 게 아니라 집 면적 대비 거실 공간을 굉장히 넓게 뽑아놨습니다. 주방 공간 분리되어져 있는데 여기서 지금 직선거리로 거리가 상당합니다.
그러네요. 네.
오천칠백구십 정도가 나와요.
음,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조금 확실히 집 뒤로 왔을 때 어, 우리 집 작지 않다, 평수에 비해서 굉장히 넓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방들도 다 쓸만한 크기는 나왔어요.
그렇죠. 딱 저는 삼 인 가정에 추천을 하고 싶어요. 사실 삼 인 가정, 딱 자녀 요즘 한 분 딱 키우시는 분들 많잖아요.
음, 그쵸.
그런 집에 굉장히 합리적인 조건의 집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집 바로 앞에 엎어지면 코 닿을 거리, 진짜로 잘하면 코 닿습니다.
음, 맞아요.
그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둔 그런 분들에게도 가장 합리적인 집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에는 지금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나와져 있고요. 거실 폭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네.
삼천팔백오십 나오네요. 그러니까 확실히 거실이 넓게 빠진 거예요.
아, 괜찮네요, 크기.
오늘 보여드리고 있는 이 타입이 전용 면적이 육십팔 점 구육 제곱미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 평수는 절대 아니죠.
그쵸.
평형으로 한 이십 평 중반 정도 나오는 거니까.
그쵸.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구조가 정말 잘 나왔고 훨씬 더 큼직해 보인다라고 제가 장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층은 이억 후반대부터 준비가 되어져 있고 위로 올라오셔도 삼억 초반대로 많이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 실입주금은 한 삼, 사천만 원으로 많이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에도 위치되어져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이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집프로티비로 연락 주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노출되고 있는 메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 솔프로 혹은 강프로님이 상담 도와주실 수가 있으니까 연락 언제든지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솔프로는 다음 영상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